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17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성경은 갓 노예 신분에서 벗어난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묘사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 이후의 모습은 피난 행렬이 아니라 군대의 행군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대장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후에 곧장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노예 신분에서 군대의 신분으로 곧장 신분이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군대다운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는 그들이 훈련이 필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의 신분에 합당한 이제 훈련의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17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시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일반적인 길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블레셋 땅의 해안길로 들어가는 가장 단시간에 그 길이 있죠. 그러면 그 길로 가면 애굽 사람도 마주치고 블레셋 사람들도 마주칠 수밖에 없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란 광야를 통해서 네게브 지역을 통해서 들어가는 그 가나안 길로도 인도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왕의 대로로 알려진 시내반도 중앙부를 가로지르는 그 길도 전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길로 이제까지 알려지지 않는 내비게이션에도 검색되지 않는 새로운 경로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빠르고 가까운 어떤 세 가지의 경로가 아니라 그 길은 더디고 돌아가는 먼 곳으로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17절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이 백성이 전쟁을 하면 신분 자체는 노예 신분에서 하나님의 군대 신분으로 바뀌었지만 조금이라도 전쟁을 치르게 되면 그들이 겁을 먹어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더디고 더딘 새로운 경로로 하나님께서 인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꼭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후에 초반에는 뭔가 형통한 길로 내가 원하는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 같지만 오히려 세속적인 형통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광야의 훈련을 받게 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반절에 나오는 대열을 지어라는 요 단어는 전투 대형을 이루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줄을 지어 가는 것이 아니라 군인이 오와 열을 맞춰서 행군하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는 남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자와 그리고 아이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여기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가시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말씀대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18절 말씀에 홍해 강약 길로 돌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방향을 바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세 가지의 그 경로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완전히 경로를 벗어난 신병훈련소와 같은 그런 훈련의 장소로 하나님께서 길을 돌려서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는 어떤 이 가정 속에 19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정말로 다급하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밤에 무교병을 가지고 발교되지 않은 어떤 음식을 가지고 나올 정도로 급하게 나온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유골은 잊지 않고 챙겨 나왔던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지만 부와 권력을 누렸지만 결코 애굽 생활에 안주하지 않았던 평생 하나님 앞에서 꿈꾸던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유언에 따라서 그의 유골을 급하지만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그 근거가 되는 창세기 50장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전한 꿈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반드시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50장에는 이 돌보신다라는 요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었는데 결국 요셉이 유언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정체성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70명이 왔지만 200만이라는 엄청난 그 인구를 이룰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도 그들을 돌보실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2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쳤습니다. 출애굽하여서 나일강 하구의 숙곳을 지나서 에담에 진을 쳤습니다. 여기서 떠나서라는 요 단어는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는데 출애굽 이후에 계속 그들이 이동하는 과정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0년 동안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떠나다라는 요 단어가 계속 미완료형으로 되었다는 것은 계속해서 장막을 치고 또 이것을 덮고 접고 또 이동하고 이렇게 하는 이 과정이 너무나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 한번 할 때 어떻습니까? 짐 다 챙겨야 되죠. 지금이야 뭐 포장 이사 돈 주고 맡기면 그들이 와가지고 뭐 박스로 다 이렇게 하지만 옛날에는 뭐 트럭 빌려가지고 만약에 뭐 짐을 막 박스에 싸고 막 이렇게 하고 또 짐을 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 아는 것처럼 뭐 한 일주일 완전히 정리하려면 한 달이 다 되어야 자기 자리로 찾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생활을 40년 동안 계속 반복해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찬송가 오늘 438장을 우리가 같이 불렀는데 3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하나님의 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편 90편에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대세에 이스라엘 자손의 거처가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40년을 인도하는 이 가정이 그들이 약속의 땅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지만 사실은 그 광야의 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목적이 원하는 가나안 땅이 목적이 아니라 결국 이 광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광야 생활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디서 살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아파트에 사냐? 내가 정말 너무나 큰 저택에 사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서 나의 거처가 되어 주시고 내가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살 것인가가 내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적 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가운데 그렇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21절 22절입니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21절 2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이 광야에서 오늘 저녁에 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혹시나 뭐 한 3시간이라도 내 마음대로 살아가서 그 광야의 길에서 내가 원하는 길로 만약에 벗어난다면 내 생명이 어떻게 될지도 전혀 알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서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어 주셨다는 것은 낮과 밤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이 되어 주셨다는 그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길이 되어 주셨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다 라는 사실입니다. 흔히 알고 있는 세 가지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내비게이션에도 누구도 알 수 없는 그 새로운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길을 만드시는 분이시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밤에 행군을 해보셨습니까? 혹시 야밤에 등산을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길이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그 길을 걸어갈 때 어떻게 걸어갈까요? 우연찮게 친구들이랑 소백산을 등산을 하게 되었는데 초보자라 대학 수능 시험을 마치고 등산을 하다 보니 아무런 장비가 없이 그냥 <laughs> 용감하게 그냥 텐트 하나 메고 그냥 산에 올라간 겁니다. 근데 목적지에서 수경을 해야 되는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결국은 한 사람이 랜턴을 가지고 왔는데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한 사람이 앞을 가면서 길을 찾아서 그 길을 비출 때 뒤에 오는 사람은 누구를 보고 갑니까? 랜턴을 비추는 그 사람만 보고 갑니다. 세 번째 사람은 그 두 번째 사람을 보고 가고요. 세 번째 사람은 그 네 번째 사람이 그 세 번째 사람을 보고 따라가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되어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군대의 행렬 속에 가장 앞서 나아가시고 나머지 그 백성들은 그 불기둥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멀기 때문에 결국 그 길을 따라서 그들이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 오늘 이 아침에 오늘 하루의 삶의 우리의 길들 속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으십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목표를 향하여 혹시나 걸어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에 앞서가시는 그 주님을 여러분 따라가고 있으십니까? 혹시나 내가 원하는 그 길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늘 걷다 보면 그 길을 잃어서 어디가 어디인지 모르는 그 광야길에 마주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의 앞길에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요 인도자가 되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원하는 편한 길, 내가 설정한 그 목적의 길을 내 스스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설정하여 주신 말씀의 그 목적지를 향하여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저희들의 인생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 길을 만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묵묵히 말씀을 통하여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인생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7시 반에 수요 예배 있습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는 그 길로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길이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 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광야의 길을 하나님을 나의 목적 삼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쫓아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